안녕하세요. 누나아이티 이성원 강사입니다. 지난 강의 때는 곰캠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강의 드렸는데요. 오늘은 곰캠을 가지고 십칠만 구독자인 누나아이티 영상을 어떻게 제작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얼굴 녹화한 다음 그 다음 화면을 녹화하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먼저 제 얼굴을 녹화하기 위해서 시작 버튼에서 곰캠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얼굴부터 녹화할 거기 때문에 웹캠을 누르는 거죠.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웹캠 브랜드를 선택했습니다. 처음에 사용할 때는 여기 위에 보시면 장치 설정이 있습니다. 누르면 카메라 해상도를 일구이공 일공팔공으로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회전 반전에서 저는 좌우 반전으로 해서 오른쪽 올렸을 때 이렇게, 왼쪽 올렸을 때 이 화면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하고 끈 다음에 녹화 버튼 누르고 웹캠 보면서 이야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나아이티, 안녕하세요. 누나아이티 이성원 강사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강의, 화상회의, 안녕하세요. 누나아이티 이성원 강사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강의, 화상회의를 위한 줌 사용법, 가입부터 활용까지 쉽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줌은 대표적인 화상 솔루션인 스카이프, 웹엑스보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화상 솔루션인데요. 개발자가 여자친구와 장거리 연애하다가 이동하지 않고도 사람을 만들 수 있을까? 그러면 피씨에서 하는 법과 스마트폰에서 하는 법 둘 다 알려드릴게요.
여기까지 얼굴 녹화했습니다. 이제 화면을 녹화하기 위해서 오른쪽 상단에 한번 닫아보시고요. 그러면 녹화한 파일이 여기 있죠? 맨 밑에. 저는 화면을 녹화하기 위해서 이 화면 옆에 화살표 누른 다음에 보통은 전체 화면을 클릭합니다. 저는 듀얼 모니터 사용하기 때문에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시면 스크린 일, 스크린 이 이렇게 나오죠. 녹화할 화면을 클릭하면 되는데요. 저는 오른쪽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메뉴가 나왔죠. 이 메뉴에 대한 기본 설명은 지난 강의 때 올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항상 네 번째 버튼 미리 보기 창을 열어놓습니다. 이렇게 녹화를 합니다. 녹화 단축키는 키보드의 에프 십이예요. 에프 십이 눌러볼게요. 지금 녹화되고 있죠. 근데 여기서 플러스가 있습니다. 이 플러스는 화면을 클릭하면 이 화면만 확대되는 거예요. 미리 보기 창에 이렇게 나오죠. 녹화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를 다시 누르면 여기 이 화면만 녹화되는 거죠. 이 테두리를 움직일 수 있는 거죠. 빼기 누르면 원래대로, 빼기 누르면 또 원래대로 전체 화면을 녹화하는 거죠. 창을 클릭한 다음에 네이버에서 해볼까요? 자, 이 플러스 단축키는 키보드 에프 십입니다. 자, 에프 십 눌렀어요. 화면을 확대하기 위해서 여기를 클릭했습니다. 에프 십 다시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부분만 집중해서 보여주는 거죠. 에프 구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빼기, 다시 에프 구 누르면 전체 화면 녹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녹화할 때 이 기능도 되게 유용하니까 기억하세요. 그럼 정지한 다음에 이제 녹화할 건데요. 듀얼 모니터 사용하시는 분들은 되게 편합니다. 이 메뉴바까지 녹화되기 때문에 저는 이 메뉴바를 반대편 모니터에 옮기고 녹화하죠. 근데 만약에 모니터 하나 있으신 분들은 여기 녹화 메뉴 숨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단축키로 에프 십이 눌러서 녹화하면 되겠죠? 오른쪽 하단에 다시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메뉴바와 미리 보기 창을 왼쪽 모서리에 옮겨 놓고 녹화하겠습니다. 먼저 이 화면을 확대하기 위해서 에프 십 누르고 화면을 클릭할까요? 이렇게 네이버에서 영어로 줌 유에스를 입력해 보세요. 그러면 첫 번째 웹사이트 나오죠? 여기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를 다 마치면 저는 두 개 파일이 만들어졌죠? 웹캠 보고 얼굴만 녹화한 화면과 컴퓨터 화면 녹화한 화면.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저장 폴더 열기 누르면 이 경로가 내 문서의 곰캠 폴더에 저장되거든요. 이 두 개 파일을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가져온 다음에 여기에 잘못된 부분들 다 컷 편집하고 자막 넣고 한 다음에 완성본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영상이 이 줌 사용법 A부터 Z까지, 안녕하세요, 이 영상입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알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